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초기불교의 연구 제2편 영혼은 없다 편입니다. 자, 바라문 도나가 붓다를 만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죄송합니다만 당신은 신입니까? 붓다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바라문이여 당치 않소. 나는 신이 아니요. 자, 초기경전 앙구따라 니까야를 보면 붓다는 계속해서 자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나는 신이 아니다. 간다르바, 긴나라, 야차, 아수라도 아니다. 마호라가나 인비인도 아니다. 그것은 모두 번뇌망상으로 생긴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러한 번뇌망상을 이미 끊고 부수고 없애버렸다. 마치 더러운 물속에서 피어났으나 그 물이 묻지 않는 연꽃처럼 나 또한 세상에 태어났으나 세상의 더러움에 물들지 않느니라. 나는 이제 삼독 번뇌의 가시를 다 뽑아버리고 나고 죽는 고리를 벗어났으니 붓다라 이름하느니라. 자, 이 초기경전의 구절에는 실로 중요한 내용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붓다 자신이 신이 아니라는 이야기에서 시작하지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신들의 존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붓다 자신도 깨닫기 이전에는 그러한 망상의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였으나 정각을 이루고 난 뒤에는 그러한 미혹들을 재생의 여지가 없이 모두 물리쳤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경전에는 더러운 물과 연꽃의 비유가 등장하는데요. 각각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 그렇습니다. 더러운 물은 힌두 사상을 말하고 연꽃은 붓다의 정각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붓다께서 더러운 물, 즉 거대한 오류로 비유한 힌두 사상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세상 구석구석에 꽉 들어차 있는 크고 작은 신들의 존재. 둘째, 물질을 떠난 영혼의 존재. 셋째, 영혼들이 육체를 바꾸어 다시 태어난다는 윤회사상입니다. 자, 이러한 세계는 각각 별개의 것이 아니고 모두가 연결되어 있으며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영혼, 즉 아트만입니다.
붓다의 정각은 힌두 사상의 핵심인 이 아트만을 정면으로 부딪혀 깨뜨립니다. 그리하여 신, 영혼, 윤회 세 가지를 모두 쓸어버립니다. 붓다께서는 이러한 힌두이즘의 사상들이 옳지 않을 뿐더러 인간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신이나 영혼의 존재가 한번 믿기 시작하면은 그것이 온갖 미신의 온상이 될 것이고 그 가운데 인간의 지성은 점차 무력화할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힌두 사상들은 팔정도에 가장 먼저 나오는 정견을 함양하는 데 장애가 된다고 보았습니다. 이 세상 모든 악의 근원은 무지이고 이 무지를 깨뜨리는 그 첫 번째 실마리가 바로 정견인 것입니다. 붓다께서 정각을 이루는 순간 밖으로는 우주의 끝까지 살펴보고 안으로는 인간의 뇌의 구석구석까지 빠짐없이 들여다본 다음에 어떤 창조자나 초월적인 존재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 우주는 창조된 것이 아니라 원인과 결과에 따라 전개될 뿐이라는 세계관을 확립합니다. 전개, 즉 unfold죠. unfold 이론은 별들의 생성과 소멸, 즉 성주괴공, 그리고 생물의 진화를 모두 수용함으로써 붓다 이후에 정립된 자연과학의 이치와도 조금도 어긋남이 없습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더러운 물 힌두이즘 가운데 태어난 연꽃인 붓다의 정각의 핵심은 아나트만, 즉 무아입니다. 인간은 오온, 즉 물질과 생각이 일시적으로 모여있는 상태이지만 시간이 다해 이들이 흩어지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굳이 나라고 할 만한 불멸의 실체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붓다의 정각에서 출발한 초기 불교의 가르침이 그 발생지인 인도에서 지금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도도한 힌두이즘의 탁류가 모두를 삼켜버리고 만 것이죠. 자, 현대 동북아의 대승불교가 자리 잡고 있지만 붓다의 정각과 가르침의 내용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산신을 모시고 천도제를 지내는 등 신관, 영혼, 윤회의 힌두이즘이 그대로 자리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조계종, 천태종은 힌두교의 한 종파입니까? 자, 대승불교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 불교는 붓다를 신격화하고 신도를 구원해주는 시스템이 이미 정착되어 있기 때문에 제2, 제3의 붓다의 출현을 막는 대신에 신도들에게 일정한 선물을 나누어주는 단체 관광버스와 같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초기 불교의 연구 제2편으로 영혼은 없다 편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